안 밟았나 봐.
밟어.
꼬리 잘릴 것 같은데, 엄마.
밟아야지. 아니, 뭐 밟지도
기다려. 뭐 사냥이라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돼.
다치는 거 아니야, 얘? 뒤돌았어.
안 밟어.
자리 잡았는데? 다치는 거 아니야?
아까 거기 모기가 있으면은 먹이를 먹으려고 그러지. 아니, 밟아야 다치지.
다칠 것 같아, 엄마.
그러니까 자동으로 다 들어오는
아니, 안 밟았어.
이쁘기만 한데?
집이다.
<laughs>
<laughs> 무사 통과.
꺼? 뭐야?
무사 통과했어.
밟는 데가 어디 있는데?
여기 봐봐.
뭐야, 밟는 데가 없네, 정말.
요 저 아크릴 팔은 안 밟은 거야. 내가 손으로 나처럼 이렇게 밟아. 손으로 나 안 나오게. 이렇게 했잖아. 여기 판 요거를 밟아야 되는데 얘가 요걸 안 밟은 거야. 여기 먹이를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만 하면 다쳐.
음, 안 밟았어.
근데 여기를 안 밟았어. 거기 살짝 들어가가지고 들어가만 나왔어. 그러니까 먹이를 여기다가 놔야 되는 거야. 요 끝에다. 그래야 저걸 밟고 지나가지.
음.
초롱아, 오랜만이야.
병원 가야지, 초롱이.
응?
초롱이 병원 가야지.
초롱아, 너 그냥 아빠하고 엄마하고 살자.
응? 초롱이 병원 가야지. 아휴, 저
응?
고추가 그렇게 빨개지네.
포획해서 병원 데리고 가야지.
자꾸 가서.
포획을 해서 바로 병원 데리고 가서 검사하고. 근데 왜 따라온 거야, 근데? 먹어. 먹는다. 그래도 뭐라도 먹으니 다행이지. 응? 뭐라도 먹으니 다행이지.
얼마나 밟았냐? 어디 갔다 왔어? 또 줄까? 하나 더 줄까? 어, 아파. 그것도 아파. 그것도 아파. 아유, 그것도 아파. 아유, 어떡해. 어우, 저거 어떡해. 어우, 심해졌네.
그래서 못 먹는구나.
아, 우리 투명이 어떡해. 아가. 아니, 아우, 따가워. 어, 어. 이게 심하네. 아니, 약을 갖다 안 먹으니까 더 심해지지. 저 침 나는 거 봐. 저 침 나네, 이제.
아파가지고 그냥 못 먹나 보다.
아파. 따가운가 보다. 어?
추루 먹었지, 지금.
한 안 줬는데.